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부터 기록되어 있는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은혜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모시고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 이곳에서 저곳으로 가는 도중에 광풍을 만납니다. 무서운 바람을 만나서 배 안에 물이 들어오고 끊임없이 그곳에서 제자들이 여러 가지의 간구를 했지만은 더 이상 견딜 수가 없게 되지요. 그래서 배는 가라앉을 수 있는 위험에 처합니다. 그 배 안에 풍랑에 의해서 물이 계속 차니까 말이죠. 그때에 제자들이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우면서 주님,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시면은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시면은 제자들이 우리가 죽겠나이다. 그렇게 무서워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어떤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은 마치 잔잔한 갈릴리 바다를 지나다가 풍랑을 만나면은 배가 그냥 흔들리고, 흔들릴 뿐만 아니라 배 안에 물이 스며들어오고, 그래 하면은 이제는 가라앉게 되는 위험에 처하게 되죠. 우리들도 세상을 이렇게 살다가 어떠한 어려운 일을 당하면은 내 마음에 사망의 생각, 육신의 생각들이 마구 일어납니다.
바람이 불면은 먼지가 일어나듯이 여러 가지의 것들이 바람을 타고 위로 솟아나듯이 잠잠하던 우리 마음에, 평안했던 우리 마음에 어떤 어려운 문제를 만나고 그래하면은 내 마음에 이렇게 잠잠하던 내 육신의 생각, 죄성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그저 일어납니다. 그렇죠? 마치 이 세상은 갈릴리 바다처럼 언제든지 바람이 불 수 있는 곳이고 바람이 불면은 요동칩니다. 예, 두려움이 오고 죽을 것 같은 두려움에 오지요. 내 마음에 그러한 풍랑이 일어납니다. 아무리 좋은 집에 있다 하더라도, 아무리 세상적인 명예를 가지고 있다 한들 동일하게 우리 사람 마음 안에 있는 죄성에서 일어나는 사망의 생각들, 두려움, 불안, 뭐, 뭐, 뭐 이런 생각들이 막 일어나잖아요. 우리를 불쾌하고 뭐 다양한 것들, 죽게 되게 좀 죽을 것 같은 어, 이런 생각들이 막 일어나잖아요. 우리 믿는 사람이라고 안 일어납니까? 다 일어나잖아요. 다 일어나잖아요. 예? 교만한 마음, 뭐 자기 자랑하고 싶은 마음, 어, 뭐 별의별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육신의 생각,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도 다 일어나잖아요. 바람을 만나면 다 일어나요. 그 사람의 직분이 어떻든 아무런 관계없어요. 다 일어나요. 다 일어나요. 오늘 본문에는 저들이 두려움이 엄습했잖아요. 예? 그리고 그 두려움이 점점 심해져서 이제 죽게 되었다고 하는 까지 이제 더 깊이 빠지게 되죠. 우리들도 똑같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일어나요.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셔야 됩니다. 미국에 사니까 이렇게 좋은 곳에 사니까 괜찮겠지. 물론 여러 가지에 상대적으로 좋은 것이 있으니까 좀 덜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아니요. 인간, 인간 관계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의 충동에 의해서 여러 가지의 어떠한 일로 인해서 우리 안에 잠잠하던 육신의 생각이 그저 일어나잖아요. 네, 밤에도 일어나고 밥 먹을 때도 일어나고 눈을 감아서도 일어나고 막 일어나잖아요. 일어나요, 일어나. 그것이 우리를 괴롭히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두 가지거든요. 바깥 환경, 어떠한 것, 어떤 문제, 그것이 나를 괴롭힐 수 있어요. 괴롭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일로 인해서, 어떠한 일로 인해서 내 마음에 잠복되어 있는 사망의 생각들이 그냥 회오리 바람을 타고 먼지가 하늘로 치솟아 올라가듯이 말이죠. 내 안에 잠자던 잠복되어 있는 육신의 생각, 이 죄의 생각, 이 악한 생각, 교만한 생각, 이기적인 생각, 이러한, 이러한 생각들이 크게 일어나죠. 그것이 나를 괴롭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를 괴롭혀요. 상대방은 나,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지요. 그러나 내 안에 일어나는 것은 우리는 다스릴 줄 알아야 돼요. 내 안에 일어나는 것을 다스릴 줄 알아야 돼요. 내 안에 일어나는 것. 나의 원수를 다 죽인다고 해서 내 안에 이러한 죄성이 안 일어나는 것 절대로 아니에요. 나 가만히 두어도, 혼자 가만히 두어도 별의별 생각이 일어나는 것이 인간의 마음이에요. 왜? 죄성이, 죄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죄가. 이런 것들이 나를 괴롭히는 것이에요. 내 안에 있는 이 죄가, 죄의 생각이 어떤 일로 인해서, 어떠한 계기로 인해서 막 일어납니다. 그냥 지속적으로 나에게 와서 속삭여 줍니다. 지속적으로 내 마음을 충동을 시킵니다. 안 그래요, 여러분? 네, 일어나요. 그것을 어떻게 다스리냐 하는 거예요. 그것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것을 다스릴 수 있는 기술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은 우리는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불행할 수밖에. 오늘 본문의 제자들이 주님 모시고 정말 은혜 중에서 낮에 잘 지내고 이 바다를 지나가는 가운데 갑자기 바람을 만났습니다. 광풍이라. 조금 전에도 없던 바람이 갑자기 일어나서 그냥 배를 치고 물이 배 안으로 들어오게 되고 배는 그냥 가라앉게 되는 위험성에 빠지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이 그렇잖아요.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내 안에는 나를 죽이게 하는 생각들이 <clears throat> 먼지처럼 일어나잖아요. 집요하게 일어납니다. 그것이 나를 괴롭히고 나를 분노케 하고 일어나요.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이 마구마구 일어나요. 마구마구. 아주 무서워요. 그 일로 인해서 사람은 크게 상처를 받고 그 충동이 심하면은 그 사람은 그것을 말로 표현하고 행동으로 표현해서 어떠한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clears throat> 우리가 이러한 풍랑을 다스릴 줄 아는 것을 배워야 됩니다. 배워야 돼요. 이것은 세상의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재물이 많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예, 아니잖아요. 배를 타고 가는데 풍랑을 만나면은 누구나 다 겪지요. 예, 다 겪잖아요. 비행기 타고 가다가 비행기가 흔들리면은 비행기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불안하지요. 다 불안하잖아요. 내 마음에 일어나는 나를 죽이게 하는 이러한 생각들이 마구 일어납니다. 일어나요. 예? 그 두려움이 마구 일어나요. 두려움이. 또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마구 일어나죠. 시기심, 질투심, 뭐 뭐 별의별 죄의 생각들이 흔들면은 마구 일어나잖아요. 그것이 나를 괴롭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를 괴롭히는 거예요. 예? 원수를 다 죽인다고 해서 그것이 없어지는 것 아니에요. <clears throat> 나를 괴롭히는 가시는 내 안에 그대로 있는데요. 있는데요. 원수를 다 죽여보세요. 이제는 아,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겠다. 천만의 말씀. 내 안에 나를 죽이는 독이 살아있는데요. 아무도 나를 건드리지도 않아도 나 스스로 일어나는데요. 악한 영이 활동을 하는데요. 악한 영이 와서 소곤소곤 하면은 그냥 불이 붙는데요. 사울왕 아시죠? 사울왕 누가 건드렸어요? 아무도 건드리지 않았어요. 예. 그런데 다윗이 전쟁을 해서 크게 이기고 돌아옴으로 인해서 국민들이 다윗을 인정하고 다윗을 높였을 때에 사울 마음에 태풍이 일어나잖아요. <clears throat> 시기심이 일어나지요. 질투심이 일어나지요. 그것이 우리들에게는 없어요? 다 있잖아요. 그것이 일어나는 거예요. 다윗이 더 잘하면 잘할수록 사울 마음에는 더 태풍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윗이 국가를 위해서 공헌이 크면 클수록 국민들은 더 다윗을 더 입에 오르고 더 칭찬하니, 국가를 위해서 그렇게 잘해줌으로 인해서 나라가 태평해지는데 사울 왕은 시기와 질투심이 태풍처럼 일어나잖아요. 누가 건드렸어요? 아무도 건드리지 않았어요. 내 안에 죄가 살아있는데 그 죄가 발동이 되는 거예요. 사탄이 와서 충동질을 하는 것입니다. 충동질을 하는 거예요. 네, 꼭 아셔야 돼요. 원수를 다 죽인다고 해서 내가 편안해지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내 속에 바로 나를 괴롭히는 주 원인은 내 안에 있는 이 사망의 독이에요. 사망의 독침이에요. 독침이 있는데 그것이 나를 괴롭히는 거예요. 나를 괴롭히는 거예요. 나를. 내 안에 이러한 생각들이 일어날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는 오늘 본문에 보세요. 이 문제 누가 해결해 주셨어요? 주님이 해결해 주셨잖아요. 주님이 어디 계셨어요? 그 배 안에 계셨잖아요. 제자들이 나중에 죽을 것 같아서 이제 저희들 스스로는 어떻게 더 이상 해결책이 없으니까 이제는 예수님을 깨웠잖아요. 그때 갔어요. 주님께서 다스려 주셨잖아요. 바람을 잠잠케 했습니다. 예, 제자들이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이 명령하시니까 바람이 복종하고 예수님이 명령하시니까 파도가 잠잠해지더라. 그 문제가 그냥 잠잠해지더라 그 말이에요. 이 주님이 오늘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 주님이 말이에요. 주님 부활하셨죠? 살아계시는 분이심을 아시죠? 아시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꽃 가운데 던짐받았을 때 그 불꽃 중에 계셨던 주님의 영이 같이 계신 거 아시죠? 그 주님이 오늘날 나의 삶에 같이 계시는 거 아셔야 됩니다. 네, 그분이 같이 계세요. 그분이 계신다고요. 그냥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만 드리고 오고 그런 분 아니에요. 그 주님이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주님을 빨리 찾으세요. 빨리 찾으세요. 내 안에 분노가 일어날 때 분노케 하는 것만 바라봅니다. 분노케 하는 그것만 생각합니다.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사자 굴에 내가 스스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절대로 하지 마세요. 빨리 이 배 안에, 내 인생의 배 안에 계시는 주님을 빨리 의식하십시오. 주님이 계시잖아요. 이미 배 안에, 이 풍랑 중에 있는 배 안에 주님이 계셨잖아요. 계셨잖아요. 계신다고요. 계셔.
빨리 여러분 깨으셔서 주님이 계심을 빨리 의식하십시오. 지금, 지금 말입니다. 지금 말입니다. 생각하십시오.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신앙 고백을 하십시오. 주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 자리에 함께 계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입으로만 아니고 여러분의 생각이 계시는 주님에게 초점을 맞추십시오. 주님이 함께 계심을 감사하다고요. 주님이 다스려 주심을 믿는다고요. 주님이 보호해 주실 것을 믿는다고요. 신앙을 고백하세요. 고백하세요. 고백을 하십시오. 그리하여 주님께서 잠잠케 해 주십니다. 주님께서 잠잠케 해주세요. 주님께서 오늘도 인생의 길에 주님의 구원을 받으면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꼭 그 복 누리셔야 됩니다. 예, 꼭 주님 같이 계십니다. 계세요? 문제만 바라보지 마세요. 문제 있어요? 예, 문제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도 같이 계십니다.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을 의식하십시오. 주님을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주님 앞에 나의 신앙을 고백하십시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요. 나의 구원자라고요. 나의 부족함이 없는 나의 목자라고요. 여러분의 입으로 시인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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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구원을 반드시 받게 됩니다. 네. 다음에 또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채널 통해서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소중한 은혜 우리 많이 받아야 됩니다. 많은 사람에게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